안전, 주행 질감, 프리미엄 이런 것들을 누리는 걸 가성비라고 하거든요. 중신, 싸고 좋은 차를 찾아서 전국을 하이에나처럼 헤매이는 중고차의 신 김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싸고 좋은 차를 또 하나 매입했습니다. 어? 아우디 Q7? 아우디 큐 세븐이 무슨 좋은 차는 맞는데 싼 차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으시죠. 아우디 큐 세븐은요, 싸고 좋은 차가 맞습니다. 가성비 있는 최고의 에스유브이입니다. 이게 왜 가성비가 있냐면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얘는 컴포트 모델로 신차 출고 가격이 팔천오백만 원 정도 했습니다. 물론 할인의 대명사 아우디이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을 받았겠죠. 당시에 십육 년도에 얼마를 받았는지 제가 알 수는 없으나 등록증상에 찍혀있는 가격을 대충 유추했을 때 어, 정가에서 한 그래도 오백만 원 이상 할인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많게는 한 칠팔백만 원. 그래서 팔천만 원 정도 또는 칠천 후반에 구매를 하셨을 텐데, 거두절미하게 지금 중고차 시세가 이 녀석 이 모델 이 연식 이 킬로수 기준으로 삼오 티디아이 꽈트로 컴포트 모델입니다. 얘는 프리미엄 테크 모델이 옵션이 좋은 거고 그 밑에 컴포트 모델이 있죠. 이 녀석 십만 킬로, 지금 십일만 팔천 킬로인데 십만 킬로대 무사고 기준으로 대략 시세가 사천 초반 합니다. 사천만 원대 초반이라고 하면은 쏘렌토나 싼타페 옵션 좀 들어간 거 정도 될 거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보다 저렴하고 모하비보다 저렴합니다. 심지어 모하비는 신차 말고 중고차 가격보다도 저렴할 겁니다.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 마스터즈 기준으로 오천 중반 하죠. 오천오백 얼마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풀옵션을 때려버리면은 육천이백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육천이 넘어가요, 모하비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full size 에스유브이라고 하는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사륜 이 점 이 디젤, 캘리그라피 기준이 한 오천 초반으로 알고 있습니다. 풀옵을 때리면 오천 후반. 그러니까 얘는 모하비, 팰리세이드 신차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포지션입니다. 물론 요 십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사천 초반이고 키로수가 더 낮고 연식이 더 좋으면은 가격대는 올라가는데 그래봤자 오천 중반이에요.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를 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우디 Q7 중고를 고려해보실 만한 가격대입니다. 그럼 가격 좋아. 모하비 팰리세이드보다 싸. 중고차고 키로수도 있고 연식도 있어. 싼데 모하비 팰리세이드보다 차가 좋냐? 네, 좋습니다. 이게 지금 이상해요. 뭐가 이상하냐면은 제가 이걸 매입하러 갔을 때 모하비를 타고 갔거든요. 모하비 마스터 이십 년식 타고 갔습니다. 모하비는 제가 리뷰로 알려드렸듯이 좀 괜찮은 차예요. 제가 팰리세이드랑 모하비랑 고민을 하고 둘 다 타보고 결정을 한 게 모하비입니다. 그만큼 국산차에서는 모하비의 어떠한 그 상품성을 따라갈 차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모하비의 가장 큰 단점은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승차감. 그럼 승차감은 논외로 하겠습니다. frame body가 주는 그 잔진동 어쩔 수 없죠. 얘는 frame body가 아니고 아우디예요. 프리미엄 브랜드 아우디. 신차 가격이 팔천만 원이 넘고 구천만 원 일억대가 하는 세븐이 당연히 승차감이 좋겠죠. 근데 그것만 문제가 아니라, 승차감만 문제가 아니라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모하비가 얘보다 크기가 작아요. 큐 세븐이 크기가 더 큽니다. 공차 중량은 모하비랑 큐 세븐이랑 비등비등해요. 그리고 모하비가 얘보다 출력이 더 좋아요. 같은 브이 식스 육 기통 디젤인데 모하비의 출력이 얘 삼오 티디아이보다는 높습니다. 사오 티디아이랑 모하비의 출력이 비슷할 거예요. 근데 삼오 티디아이를 지금 타고 있는데 공차 중량은 비슷해. 출력은 더 낮아. 얘는 이백십팔 마력이거든요. 모하비가 아마 이백칠십 마력대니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겨요. 얘가 가볍습니다. 밟았을 때, 코너를 감았을 때, 급가속을 했을 때, 차선 추월을 했을 때 얘가 확실히 경쾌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무게가 똑같고 힘이 더 세면 그게 더 가벼워야 되지 않나? 근데 반대로 됐잖아요. 무게 비슷한데 힘이 더 약한 얘가 더 경쾌하고 가볍습니다. 미션은 똑같이 팔 단이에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모하비가 frame body가 있어서 초반에 답답한 움직임을 보이는 건가? 무거워서? 어 근데 어쨌든 frame body가 있고 없고 다 떠나서 무게는 비슷하잖아. 그러면은 그런 운동 성능도 비슷해야 되지 않나? 심지어 얘가 더 크기가 큰데. 예, 얘가 더 커요. 이런 순간에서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하고 이렇게 추월을 할 때도 확실히 얘가 경쾌하고 가벼운 느낌이 납니다. 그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육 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팁트로닉 팔 단 미션, 아우디의 요 미션은 내가 원하는 속도를 즐길 때 가장 쾌적하고 똑똑한 변속을 보여줍니다. 유명하죠. 저는 모하비에 엄청난 만족을 하고, 사실 만족이 어디까지나 국산차 기준, 그 가격대의 에스유브이 기준, 신차급이니까 예, 만족을 하고 탔는데 이 녀석 십육 년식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얘를 타면서 아, 역시 차는 다양하게 타봐야 되고 아우디는 아우디구나, 큐 세븐은 큐 세븐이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말이 안 돼요 이게. 예, 이렇게 나갈 때 아, 이게 그러면 사오 티디아이였으면 얼마나 잘 나갔을까? 실제 제로백이 사오 티디아이는 육 초대라고 알고 있습니다. 육 초 초반. 그 무게에 그 크기에 육 초 초반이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삼오 티디아이만 해도 충분히 굉장히 경쾌하고 모하비보다 가볍고 잘 나가고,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모하비, 기아 자동차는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닌, 예, 그 정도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임팩트 있는 주행 질감 보여주고요. 에스유브이인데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 디젤, 두 번째 에스유브이. 뭐 디젤은 그 디젤 특유의 진동, 소음. 초반 토크는 디젤이 좋지만 고속의 영역에 가면은 가솔린이 훨씬 더 효율성이 좋아지죠. 그래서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디젤 싫어하고요. 그리고 에스유브이, 음, 뒤뚱 되잖아요. 재밌는 차는 작고 민첩한 스포츠카, 뭐 스포츠 세단 이런 게 좀 인기가, 인기가 많고, 이런 에스유브이는 실용성을 강조한다. 내가 운전의 재미는 포기하지만 넓은 적재 공간, 가족을 위해서 실용성, 운전의 재미를 바꾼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 디젤 이 조합을 싫어하는데 여기서 좀 얘기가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육 기통 디젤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
육 기통 디젤은 사 기통이랑은 확연하게 다른 질감과 정숙성, 부드러움을 갖고 있고요. 뭐 힘도 당연하고, 그리고 풀 사이즈에 가까운 대형이 될수록 큰 차체 크기가 주는 무게감과 길이, 폭, 이런 것들이 주는 사이즈에서 주는 안정감과 무게감, 이런 것들이 뒤뚱대는 에스유브이 같지 않고요, 시끄러운 디젤차 같지 않기 때문에 육 기통 대형 에스유브이는 충분히 만족감을 주는 차다. 어떤 때는 운전의 재미까지 느낄 수 있게 해주고 도심, 그다음에 고속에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이 큐 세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큐 세븐은 안전이 주는 믿음이 확실하죠. 제가 모하비를 타는 이유를 어, frame body에서 오는 탱크 같은 단단함, 그리고 대한민국 차 중에서는 가장 안전할 것 같은 차체, 그런 안전에 대한 느낌 때문에 모하비를 선택을 했는데, 얘는 느낌을 떠나서 완벽한 신뢰를 갖고 있죠. 아우디는 제가 <laughs> 매입을 할 때 사고 유무를 보려고 본넷을 열어갖고 안을 봤는데 깜짝깜짝 놀랍니다. 볼 때마다. 거의 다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알루미늄을 가장 많이 잘 쓰는 브랜드가 바로 아우디. 에이에스에프라고서 아우디 스페이스 프레임, 승객을 최대한 보호하는 안전에 대한 설계, 그다음에 소재 뭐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정말 완벽한 그런 안정감을 보여주고 실제 안전도 평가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사례에서도 확실히 큰 사고임에도 불구하고 승객들이 보호되는 그런 다양한 사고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가성비 있는 에스유브이라는 이 얘기는 안전하고 조용하고 승차감 좋고 재밌는 주행이 가능하고 디자인 매끄러운 정말 럭셔리한 이 모든 걸 갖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에스유브이가 사천만 원대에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우디 큐 세븐이 사실 대단한 차예요. 좋은 차인데 어, 왜 이렇게 가성비 차가 됐냐? 일단은 많이 판매가 안 됐습니다. 많이 판매가 안 된 이유가 있죠. 아우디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사건으로 판매 중지를 당했기 때문에 당연히 판매를 못했고, 당시에 비엠더블유, 벤츠 경쟁하는 독삼사의 양 브랜드가 아우디 빼고 정말 공격적인 디자인, 그 다음에 최고의 상품성 이런 걸로 무장을 하면서 십오, 십육 년도 이때 막 나오기 시작한 차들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엑스 파이브, 지엘이 이런 애들한테 밀렸죠. 아우디가 고수하는 이 디자인은 약간 그 선이 좀 살아있어요. 폭스바겐도 같이 가죠. 폭스바겐과 아우디는 둥글둥글한 그런 좀 부드러움을 버리고 날카로운 선이 살아있는 직선의 간결함, 모던한 디자인을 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게 상당히 세련되고 도시적인 그런 느낌이 나갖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어 뭔가 그래도 자동차에 예전부터 내려오는 헤리티지는 약간 그래도 둥글둥글함이 좀 살아있어야 되지 않았나, 그런 것들이 벤츠가 좀 잘했어요. 그래서 벤츠는 확실히 디자인 때문에 굉장히 인기를 부과를 했고, 뭐 비엠더블유가 많이 상품성을 끌어올렸습니다. 한창 화재 사건 때문에 좀 이미지가 좀 안 좋아질 때 그 다음부터 나온 차들의 상품성을 끌어올리면서 뭐 옵션 뭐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같은 가격대에 주행보조장치 옵션, 뭐 통풍 시트, 뭐 어라운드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게끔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리고 달리기 성능 워낙 뛰어나고, 그래서 아우디 큐 세븐이 상대적으로 좀 도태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이 판매도 안 됐고 중고차 가격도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좀 저평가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확실히 그 모든 게 다 어우러져서 가성비 있는 차가 되었고, 어, 지금 제가 남양주에서 매입을 해서 인천으로 끌고 가고 있는데 잠깐 중간에 어디 들렸다 왔거든요. 거기서 이제 좀 winding 코스도 타보고 시내길도 타보고 지금 고속도로를 타보고 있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제가 뭐 저만 그런 거겠죠. 다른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모하비와 팰리세이드를 선택하는 이유가 그게 국산차 중에서는 최고라서 그런 선택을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좀 비싸고 엑스 세븐 지엘이가 좀 비싸서 이 큐 세븐이 비싸서 거기에 반값 정도 하는 가성비를 찾아서 팰리세이드와 모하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저만 그런 거겠죠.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근데 사천만 원, 오천만 원대 아우디 큐 세븐 얘라면은 당장 바꿀 것 같아요. 아쉽게도 얘는 지금 오 인승입니다. 칠 인승에 사오 티디아이 괜찮은 매물이 나오면은 전 모하비 팔고 바꿀 의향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삼오 티디아이라서 뭐 통풍 시트 빠지고 주행보조 옵션이 좀 빠졌지만 그래도 버추얼 콕핏, 계기판에 내비게이션 다 돼요. 요거. 그리고 저 디스플레이를 매립할 수 있는 장점. 이 매립하게 되면은 요 지금 센터 fascia 디자인은 간결함의 극치, 모던함의 끝판왕, 정말 예쁘거든요. 이 송풍구 대시보드랑 일체형으로 이렇게 된 모습도 그렇고, 정말 뭐 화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모던함을 좋아합니다. 이 외관도 그렇고 이 선을 강조한 이 모던한 디자인은 오래도록 봐도 질리지 않아요. 명품이 화려하지 않거든요. 제 마음에 아주 들고 여러분들께 강력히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우디 큐 세븐은 제 평가가 시급하고요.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가성비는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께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이 녀석 상품화 시켜서 판매를 할 거고요. 현재 수도권에 아우디 큐 세븐 십육 년부터 나온 이 세대 모델 풀 체인지 모델이 한 팔십여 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좋은 차 잘 골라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해드릴 테니까 예스카 구독해주시고 주변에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가성비 에스유브이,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으시는 분들께 중고 아우디 큐 세븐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자동차 정보 그리고 최고의 매물 소개시켜드리는 저는 중고차의 신 김대표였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중신! 아, 마지막으로 제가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수입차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문제 생기면 돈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십만 킬로 넘은 수입차를 사도 되냐, 그래도 어쨌든 사천만 원대는 싼 금액은 아닌데, 그런 질문을 좀 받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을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사갖고 그 프리미엄을 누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사시는 거고요. 그런 게 필요 없다 하시면은 그냥 뭐 싼타페나 쏘렌토 이런 신차를 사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중고차는 가성비예요. 얘는 팔천만 원짜리를 사천만 원대 사니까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리비가 나오더라도 좀 감수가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 주변에서는 이런 십만 넘는 수입차만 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냐면은 가격이 저렴하고요. 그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국산차 신차급에서 누릴 수 없는 안전, 주행칠가, 프리미엄 이런 것들을 누리는 것 때문에 그걸 가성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하는 거고요. 미션이 고장나서 뭐 삼사백이 나갈 수도 있고 누유가 생겨서 일, 이백이 나갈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명한 거는 예전 수입차들 이천십 년 초반이나 오래된 좀 수입차들은 잔고장이 많았던 게 사실인데, 한 십오, 십육 년 이후에 차 나온 차들, 얘도 이 세대거든요. 많이 개선이 됐고 확실히 예전 차들보다는 수리적인 이슈가 좀 덜하고 정비도 좀 쉽다, 그런 부분들, 수입차가 보편화되면서 수입차 수리비가 지금도 국산차에 비해서는 비싼 건 사실이지만 예전만큼 엄청나게 넘사벽은 아니다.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발품을 팔고 좀 알아보면은 그런 수입차 카라이프 하는 거에 좀 도움도 될 수 있고, 네, 그런 재미도 있고, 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얘는 십육 년식에 십일만 팔천이지만 제가 타고 있는 모하비 이천이십 년식에 삼만 킬로, 거의 뭐 신차급, 걔보다도 훨씬 정숙해요. 엔진 소리도 정숙하고 엔브이에이치도 좋고 정숙하고 경쾌하게 잘 나가요. 신기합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좋고요. 조용한 것도 진짜 신기해요. 같은 육 기통 엔진이거든요, 디젤. 얘는 디젤 같은 느낌이 거의 일도 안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수입차 당연히 비용 들어가고 당연히 신경 써야 될 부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조건 이거 사셔라 이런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이런 선택도 있고 이런 선택도 있다. 그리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는 그런 합리적인 소비를 하셔라. 네, 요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